안녕하십니까. 천안UBF 오요한 목사입니다. 오늘 말씀 통해서 말세에 일어날 네 가지 징조에 대해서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성경에는 천지창조가 있고 마지막이 있다고 합니다. 마지막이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징조를 분명히 보여주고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특히 오늘 본문에는 네 가지 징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납니다. 4절과 5절을 보겠습니다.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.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. 정말 이렇게 밝은 대명천지에 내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또 자칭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런데 신기한 것은 지성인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거기에 미혹을 받는다는 것입니다. 이것은 미혹의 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는 그러한 것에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됩니다. 두 번째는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게 됩니다. 7절과 8절을 보겠습니다. 민족이 민족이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. 우리 1차, 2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1000만, 한 6천만의 사람들이 죽었죠. 이제 또 3차 세계대전과 같은 큰 전쟁이 일어나고 성경에는 지구의 인구의 한 3분의 1이 죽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또 이런 전쟁이 일어나면 많은 사람들이 굶주림에 시달리고 기근에 시달리게 됩니다. 또 지진이 일어나는데 이 빈도수나 또는 강도수가 점점 더 많아지고 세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. 이것은 마치 여자가 산통을 하듯이 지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한 하나의 산통에 불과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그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핍박이 있습니다. 9절 보겠습니다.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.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한 가지 때문에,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습니다. 심지어는 가족들에게도 미움을 받고 가족들이 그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는데 내주는 그런 일까지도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이 세 가지는 하나의 징조였는데 끝이라는 것을 더 분명하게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. 그것은 천국 복음이 전파되는 것입니다. 14절을 보겠습니다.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. 하나님은 이 모든 사건을 통해서 결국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진과 기근과 전쟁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더 하나님을 찾게 합니다. 그리고 거짓 그리스도와 핍박을 통해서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남게 해요. 그를 통해서 천국 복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되게 하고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면 끝이 옵니다. 지금 코로나로 팬데믹으로 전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이것이 혹시 3차 세계대전으로 가는 징조는 아닌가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천국 복음이 전파되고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려지고 이를 통해서 예수님이 다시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 세상이 흉흉할수록 우리가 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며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